야, 야, 거기, 거기, 야, 진짜, 아, 쟤 튕겼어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야, 고양이, 거기, 야, 얘 아직도 접속이 안 됐어?
제대로 자니 맞았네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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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아, 너 그냥 꺼져라. 그냥 꺼져라, 제발. 그냥 사라져.
Why would you do that? We're in the end game now.
이, 왜, 왜 이러냐? 아, 잘못 배웠어. 와, 저, 아, 자꾸 이스 잘못 배워. 아, 자꾸 이스 배우네. 큰일 났다, 이거. 아이고야, 세상에. 우리 개손해봤는데?
제때 쉬는 건 정말 중요해.
아, 제발.
줄까?
내려가? 진짜 내려가? 안 도와주고? 아니, 야, 칠칠이는 도와줄 줄 모르는데? 완전 진짜 혼자 하는데, 그냥 게임? 이걸 안, 와, 안 오네? 이래서 같이 해야 돼, 그냥 아는 사람들끼리. 솔랭하지? 다들 개인주의야. 이제 관음이 진짜 잘 도와줬는데 그래도 밀리네.
얼마든지 때려주마.
아니, 이렇게 나오는 걸 잡으면 되거든? 왜 저렇게 고생할까, 칠칠이삼?
아직 부족한가 보지?
아, 진짜. 아, 너무 힘들다. <laughs> 야, 칠칠이삼아. 칠칠이삼아, 제발 도와줘. 킬 잘 따면 뭐해. 팀워크가 없는데.
얼마든지 때려주마.
아마테라스. 하하하.
감히 길을 막아?
개꿀.
목표를 포착했다.
패시브가 없다? 패시브가 없다? 그럼 뒤져야지.
목숨을 갖다 바쳐주는구나.
좋아요. 이제 철선 원콤 낼 수 있어요. 아까, 아까처럼 평타 많이 안 때려도 돼. 야, 야, 거기, 거기, 야, 진짜, 아, 쟤 튕겼어. 야, 야, 와이파이 상태! 야, 와이파이 상태 점검해, 제발! 로봇아! 야, 어떻게 이제 조종하니 누구야, 도대체? 와, 개빨라. 실화냐?
붙었다. 하하하! 올 줄 알았어. 어리석은 녀석. 좆됐다. 내가 이길 것 같은데, 근데? 뭐, 가뿐하죠. 야, 고양이, 그냥, 야, 이게 아직도 접속이 안 됐어? 이런 거 골정이 같은 애들이 올 법도 한데. 못 컸어, 못 컸으니까. 아, 잘 컸네. 하, 제발 살아나면 움직이길 바래. 아, 나 미치겠다. 아, 얘 이제 뭐, 툭 멈추면 그냥 뭐, 자꾸 튕겨. 튕겨 있어, 얘가. 볼 때마다. 와, 딜 실화냐?
얼마든지 때려주마.
어, 살았다. 깜짝아. 어? 어, 잠깐만, 야! 이겼는데? 이겼는데? 어, 잠깐, 이겼는데요? 이걸? 어, 잠깐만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야, 이겼는데? 어, 왜 이겼지? 야, 진짜 왜 이겼지? <laughs> 그래. 야, 유코랑 골정이밖에 무리 안 해서 됐을 텐데? 나도 모르겠어. 왜 이겼어, 이걸? 진짜 왜 이겼죠? 사 대 오로 이겼는데?